시편 백이십구 편 일 절에서 팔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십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도다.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오늘 시편 백이십구 편의 말씀은 성전에 올라가는 시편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 특별히 일 절 말씀 보시면 이스라엘이 이제 말하기를 이라고 말씀을 하죠. 우리는 어제도 말을 하고 살았고 오늘도 말하고 살고 내일도 말을 하고 살 겁니다. 그런데 어제 말도 의미가 있고 내일 말도 의미가 있지만, 그러나 오늘 이제는 내가 뭔가 말할 수 있어요 라고 말한다면 그 속에는 많은 의미가 있음을 보게 되죠. 오늘 이제 할 말이 있다는 것은 뭐 자랑스러운 말, 혹은 또 떳떳한 말, 어제는 부끄러워서 못했지만 오늘은 내가 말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참 중요한 말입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말하기를 이제는 내가 과거를 이기고 과거를 잊고 할 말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죠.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이 내가 간증할 말이 있습니다. 그런 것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노래를 보시면 이런 제목의 노래도 있더라고요. 이제는 말할 수 있어요. 또 역사가나 정치인들도 막 힘들고 어려울 때는 말이 뭐 할 말이 여기까지 있지만 말을 좀 아끼고 안 하죠, 못 하죠. 그러다가 이제 어떤 일들이 정리되고 자기가 떳떳해지면은 이제는 제가 좀 할 말이 있습니다. 이런 식의 말을 하는 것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는 말할 수 있다고 그러죠. 과거를 회상하며 이제 과거를 이기고 오늘 할 말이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일 절, 이 절 말씀 보시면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은 내가 어렸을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는 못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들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많은 국가들을 말하죠. 에돔, 모압, 또 뭐 암몬족, 블레셋, 또 바벨론, 애굽 이런 수, 주, 주변에 수많은 크고 작은 나라들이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을 아주 많이 괴롭히고 뭐 곡식을 빼앗아가고 전쟁을 일으키고 식민지를 삼고 포로를 잡아가고 이런 일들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때 어떻게 해요? 어, 말씀 보는 것처럼 어릴 때부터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다라는 말이 두 번 반복이, 반복이 됩니다. 곧 이스라엘이 힘이 약할 때, 아직 강성하지 않을 때, 어린 아이 같을 때 수많은 그런 괴로움을 주변 나라들이 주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이 어릴 때부터라는 이 말씀을 옛날 개역성경에는 소시적부터라고 번역을 해서 조금 더 옛날 번역이지만 재미있는 표현을 하죠. 우리도 뭐 가끔 이제 뭐 말할 때 내가 소시 때, 소시적에 이런 말 하면은 아주 어릴 때, 아주 오래전에 그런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주변의 많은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어느 정도나 괴롭혔느냐, 한번 삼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마치 농부가 소를 몰아서 쟁기를 넣어서 밭고랑을 쭉 이렇게 파들어가는 것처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등을 쟁기로 막 가로엎는 것처럼 고통을 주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허리에 디스크 하나만 좀 삐끗해도 뭐 들어눕고요, 절절절 아파서 고통을 당하는데, 만약 누군가가 쟁기를 가지고 제 등을 막 그냥 갈아엎는다면은 그 사람 뭐 죽어나는 거죠. 그죠? 뭐 등골이 뭐 또 이제 뭐 바스러지고 또 뭐 아주 허리를 다 다칠 정도인데, 이스라엘이 마치 누군가가 밭 가는 자가 고랑을 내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등을 갈아엎는 정도로 수많은 고통을 당했다라고 지금 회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약의 성경을 보시면 이스라엘이 주변의 수많은 크고 작은 나라들로부터 뭐 수도 없는 침략을 당하고 전쟁을 당하고 또 이제 뭐 여러 가지 고통 당한 것을 말씀을 하지요. 그런데 그렇게 고통을 당할 때 어떻게 해요? 사 절 말씀 읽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셔서 자기의 택한 백성 이스라엘이 그처럼 고통당할 때에 가만히 계시지 않고 악인의 줄을 끊어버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줄은 이제 쇠사슬, 족쇄 뭐 이런 것을 말하는 말씀이거든요. 이게 조그만 뭐 어떤 지푸라기 이런 것이 아니라 정말 누구도 끊을 수 없는 쇠사슬 같은 강한 이런 것으로 이스라엘을 얽어매고 족쇄를 채우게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의로우셔서 그 악인들의 줄을 다 끊어버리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이런저런 줄에 얽매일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빚 때문에 막 줄이 얽매일 때가 있고요. 때로 사람들의 어떤 또 시기 질투 때문에 얽매일 때도 있고, 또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죄의 사슬에 얽매일 때도 있고, 하여튼 수많은 사슬이 우리 세상을 사는 동안에 뭐 저는 저대로 있고 여러분 여러분대로 있고, 이런 사슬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근데 사슬이라는 것은 참 이상해서 우리가 움직이면 움직일수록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사슬이 점점점 우리를 이렇게 조여오는 그러한 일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사슬을 벗어나려고 애를 쓰면 애를 쓸수록 더 우리가 옥조여오는 그런 일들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그 악인들의 줄을 끊어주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우리 또 하나님을 믿어야 되고 기도해야 될 이유가 여기에 있게 되죠. 혹시 여러분, 뭐 우리가 여러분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남이 알지 못하는 악인들의 줄, 죄의 사슬, 혹은 이런저런 사슬이 나를 얽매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 좀 이 줄을 끊어주십시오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오 절 말씀에 그렇게 말씀하죠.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시온은 솔로몬의 성전이 있는 언덕을 말하죠. 시온산, 시온의 영광, 이곳을 말하는데, 요즘 우리 말로 말하면은 뭐 교회, 하나님의 집이라고 말씀할 수 있겠습니다. 곧 하나님의 집을 미워하는 자들, 이스라엘을 못살게 구는 악인들이 어떻게 해요? 수치를 당해서 물러간다. 그들은 마치 육 절에 있는 것처럼 지붕의 풀같이 보잘것없다. 아무것도 아니다. 지붕에 있는 풀들, 여러분 뭐 옛날 초가집 이런 거 보시면 있지만 어떻게 또 초가집 위에 또 기와 틈새로 이렇게 풀들이 자랄 때가 종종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것들은 땅에 심겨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라긴 조금 자라지만 뿌리를 깊게 내릴 수 없고요. 또 이것은 뭐 곧 바로 말라버리는 그러한 힘이 없는 풀이지요.
지금 이스라엘을, 시온을 미워하는 이방 민족, 이스라엘에게 어떤 그 죄의 사슬을, 어떤 또 쇠사슬을 묶어주는 자들이 하나님께서는 그 끈을 묶, 끊어버리시고 또 마치 지붕의 풀같이 별것 아닌 것으로 만들어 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 은혜가 임하는 곳이 오 절 말씀 보시면은 시온에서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에게라고 말씀하죠. 곧 하나님 집에서 하나님 그러한 일을 이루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때로 이러한 저러한 어려운 줄에 매일 때가 있고, 또 고통의 멍에를 맬 때도 있고, 죄의 사슬을 매일 때도 있고, 이런저런 쇠사슬 같은 것을 맬 때가 있습니다만, 그것을 끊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하나님이 끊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끊을 힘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그런 것이 안 되는 것도 우리가 뭐 인생을 살면서 많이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시온, 곧 하나님의 집에 와서 하나님, 내게 있는 쇠사슬을, 죄의 사슬을, 인생의 무거운 짐을 좀 끊어주십시오 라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그것을 끊어주신다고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을 보시면 한나라는 여인이 등장을 하는데, 한나가 아들이 없어서 아주 많은 괴로움을 당하죠. 또 같은 지붕 아래 살고 있던 브닌나라는 여인은 아들이 뭐 줄줄이 있는데, 어, 자기는 아들이 없어서 참 많은 마음의 고통을 당해요. 수치를 당하죠. 이때 한나가 어디를 갑니까? 성경 말씀 보시면은 실로에 있는 하나님의 집에 가죠. 요즘 말하면 교회로 가는 거죠. 가서 하나님 앞에 울며 통곡하며 간절히 기도할 때 이제 엘리 제사장이 듣고 내게 하나님의 복이 있길 원한다 라고 축복할 때 이제 사무엘을 갖게 되고, 사무엘을 낳게 되고, 또 사무엘 하나님께 바치고, 또 그 다음에 또 많은 자녀를 주셔서 한나가 자기 인생의 수치를, 또 자기 인생을 옥죄어 오고 있던 그런 어떤 쇠사슬 같은 무거운 것을 하나님의 집에서 기도함으로 풀어가는 은혜를 저희들이 봅니다. 우리가 오늘도 하루 살아가시면서 세상의 죄의 사슬, 이런저런 나를 묶고 있는 사슬들이 하나님의 집에서 하나님께 기도드림으로 하나님이 끊어주시는 은혜. 아까 우리가 찬송 불렀죠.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하면 주의 보혈, 주님의 능력이라는 말씀 찬송처럼 우리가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또 주님의 집 교회에서 기도함으로 믿음으로 죄의 사슬이 끊어지고 인생의 사슬이 끊어지고 우리 이런저런 문제들이 해결되는 귀한 은혜가 오늘도 주님 앞에서 기도하며 나가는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